입니다. 오늘은 드로퍼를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지현님과 델타님과요.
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한번 했다가.
뭐야, 드로퍼 어디부터 시작이죠? 전지현님?
좀 기다려주세요. 제가 가고 있어요.
제 맵 아닌데요. 지능님 맵인데요?
델타님. 근데 맵 시작이 어디예요?
아,
이쪽으로 와보세요. 제 이름표요.
네.
저한테 오는데 빠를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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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여기.
알았다.
아, 여기 1단계 있네.
네, 거기 1단계예요. 저 1단계 깼어요.
뭐야, 이거 너무 쉬운데?
1단계 할 필요 없는데 제가 깨서.
뭐야? 1단계 뭐야? 이거 어떻게 올라오셨어요?
저 사다리 있는데.
응? 아, 어떻게?
감사합니다.
뭐예요? Locked.
왜 안 열리지?
Beat the boss? 뭐야, 보스를 이기라고?
몰라, 그냥 dropper나 합시다.
Destroy. 네.
저 2단계 합니다.
2단계 있어요?
네. 레벨 2.
아, 여기가 1단계네요.
아! 아우, 죽었다.
델타님,
드로퍼 이김.
뭐야? 델타님!
2단계 스킬 있다.
델타님!
왜요?
잠시만요. 아, 그래? 네, 1단계 해보죠. 하이야!
아직 1단계예요?
네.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
사다리 있어요.
사다리? 아, 여기 있구나.
그렇죠.
진짜 너무 높을 것 같은데.
저 올라가고 있어.
아싸!
뭐야?
2단계.
델타님!
네?
이거 뭐 이거 뭐 상자 가져가셨어요?
네.
뭐 있었어요? 자갈 있었죠?
모래.
모래?
네.
아까 거기 넣는 건데.
넣었어요.
아니,
근데 안 돼요?
잠시만요. 올라가고 다시 돌아오죠.
모래 있는데, 나한테?
네, 다시 왔습니다. 2단계를 한번 해보시죠.
나 모래 있는데, 나. 모래 어떡하지?
2단계 어딨지?
2단계 여기요. 반대편 여기요.
여기에요?
네, 레벨 2 써있잖아요.
레벨 2, Fragile Drop.
좀 낄 사람?
난 레벨 3 해야지.
뭐야? 가운데가 있어요?
레벨 3가 없는데?
아, 과연,
아, 있다. 여기 레벨 4다.
뭐야? 물이 어딨어요? 레벨 2 물이 어딨어요? 가운데 있어요?
네. 와, 레벨 3 뭐야? 와, 진짜 어려워, 레벨 3.
뭐, 레벨 2 가운데 물이 있다고?
네.
아이야. 아, 있네? 아, 그러네. 네.
빨리 오세요. 저희 레벨 3 같이 해요.
레벨 3 어디에 있어요?
떨어졌다. 망했다.
네, 드로퍼 영상은 레벨 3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4까지 있어요.
아, 3까지 합시다. 4까지 있어요?
네.
빨리 때려주지 마.
아, 드로퍼 그러면 1 하고 2 해야겠다. 뭐예요?
원니 딱!
엘리베이터?
죽었다.
3단계? <laughs> 준현님 남자인데?
또 오!
뭐야? 뭐야, 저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가운데 구멍? 아이? 오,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3단계 네?
아, 레벨 3. 게이트 라이더. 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델타님 저 여기 있어요.
깼어요!
델타님 저 여기 있는데요? 델타님, 보세요, 델타님.
깼어요! 아, 네, 알아요. 아까 그거. 깼어요. 빨리 오세요.
네, 저도 낄 것 같아요.
나는 익사해야지, 3단계에서.
준님 천재인데?
저요?
네.
왜?
아, 또!
오호호호!
깼어요?
아, 그냥 일로 와. 그냥 익사.
일단 엔딩. 네, 드로퍼 1.
그냥 익사하는 게 빨라.
드로퍼 1편에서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어.
드로퍼 2편에서는 3, 4 찍을 겁니다.
익사. 빨리 나도 찍고 죽여줘.
네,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나 때려줘.